여름 휴가철을 맞이해 중구 곳곳에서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됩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에서는 이천십칠 년도 록페스티벌을, 무의도에서는 춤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록페스티벌이 열리는 을왕리 해수욕장은 여름 휴가철 많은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피서지인데요. 휴가철을 맞이해 을왕리 해수욕장을 찾는 지역 주민과 피서객들에게 즐거운 추억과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록페스티벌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록 콘서트와 불꽃쇼로 나눠 진행되는데요. 피서객과 지역 주민들이 참가해 노래 실력을 겨루는 해변 가요제도 펼쳐집니다. 또한 인천 지역의 대표적인 야외 공연예술 축제인 제십팔 회 무의도 춤축제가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 일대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축제 기간 동안 퓨전 국악과 무의도에 관한 창작 설화를 바탕으로 한 무용극 등을 감상할 수 있어 축제 전부터 관광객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관광명소인 중구를 널리 알리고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예술도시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인천중구TV 뉴스 이하경입니다.